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화를 전공하고 한지, 도화지, 캔버스 등의 그림을 그리다가 도예를 하게 된 도자회화 작가 서기숙입니다. 한지, 도화지, 캔버스 등의 그림을 그리다 보니 불과 습기의 영향을 받는 작품 보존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박물관에서 땅속에서 캐어내거나 물속에 수장되었다가 건진 도자기의 그림이 수십 년, 수백 년이 지나도 남아있는 것을 보면서 도자기에 관심을 갖게 되고 도자기로 전업하였습니다. 점점 그리고 만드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기술이 발전되는데 유약은 장님이 코끼리 다리 만지는 것처럼 도통 이해하기가 어려웠기에 명지대 산업대학원 도자기 기술학과에서 유약 과정을 체계적으로 배우며 많은 의문점들을 풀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도자기의 그림을 그리는 작품을 하다 보니 도자기 핸드페인팅 기법에 대해 강의하고자 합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일반 유약으로 유약을 입힌 후에 그림을 그리면 유약이 닦이고 벗겨집니다. 유상 유약은 일반 유약에 비해 초벌에 더 잘 붙어 있어야 하므로 점착력이 높은 유약을 사용해야 합니다. 유약 위에 그림을 그릴 때 지워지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덤벙 시유보다는 점착력을 더 높인 붓질해서 바르는 유상 브러시 유약을 사용해야 합니다. 브러시 유약을 여러 번 나눠서 칠해야 균일한 유약 두께를 입힐 수 있으므로 물을 첨가해 유약의 농도를 조금 묽게 잘 저어줍니다. 손 물레 위에 접시를 엎어놓고 밑 부분부터 돌려가며 칠해주고 마른 후 또 칠해주기를 세네 번 반복합니다. 마른 후 뒤집어서 윗면도 손물레를 돌려가며 칠하고 마른 후 칠하기를 세네 번 반복해줍니다.
오늘은 한국의 야생화인 둥굴레꽃을 그려볼 건데요. 유약이 묻혀진 기물 위에 살짝 연필로 스케치를 합니다. 종이와는 다르게 도자기 기물은 굴곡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잘 유의하여 그려야 합니다. 줄기를 먼저 그리고 꽃을 그린 후에 잎사귀도 그려줍니다. 도자기 물감은 하회 기법으로 그리던 일반적으로 쓰이는 도자기 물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투명 유약과 글리세린 등이 포함된 점착력을 높여주는 미디움을 첨가해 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물감들을 수채화용 팔레트에 담아서 사용합니다. 붓에 적당한 물을 묻힌 후 팔레트에 있는 물감을 녹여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스케치했던 위로 그림을 그립니다. 연필 자국은 재벌 불을 떼며 없어지기에 스케치한 위로 정확하게 그리지 않아도 됩니다. 옅은 색으로 그릴 때는 그냥 물을 첨가해 그려도 되지만 농도를 진하게 하여 그릴 때는 도자기 물감에 미디움을 조금 넣어서 그리면 소성 후 좀 더 매끄러운 표면 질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진 그림 위에 다시 유약을 입히지 않고 열판에 닿는 부분만 유약을 닦아서 바로 가마에 넣고 재벌불을 떼면 됩니다. 소성 후 유약이 녹으며 위에 그린 도자기 물감이 투명 유약에 착상되어 매끄러운 유리질 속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상기법으로 그림을 그리면 하회법으로 잘 나오지 않는 노랑, 분홍, 하늘, 보라 같은 색들도 색이 날아가지 않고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물론 도자기 물감은 같은 농도로 그렸더라도 도자기 유약의 두께에 영향을 받으니 여러 번 실험과 연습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별이공방 서기숙이었습니다.